앞에서 보신 영상을 카운트로 천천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는 동작은 shadow break이라는 동작입니다. 자, stop and go라는 동작부터 먼저 스타트를 하게 되죠. 자, 보시면 1, 2, 3, 4, 1, 2, 3, 4. 한 번 더. 1, 2, 3, 4, 1, 2, 3, 4. 자, 요번에는 같은 방법으로 회전시키면서 남자는 반대로 돕니다. 지나가서 왼쪽으로 회전하죠. 그리고 오른손 hold로 바꿔주면 여기에서 이제 여자 보냅니다. 여자는 샤세로, 남자는 걸어서 1, 2, 3, 4. 여자는 3 4 그대로 chassé 이용해서 바로 전진하시면 되고, 뒤에서 발 모으면서 1, 2, 그 다음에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내보내죠. 여자. 남자는 왼발 포인트에서 오른발 chassé로 따라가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스텝은 rolling hand to hand라는 동작입니다. 자, 보세요. Rolling up the arms를 하는데 사이드로 보내죠. 여기서 하나, 둘, quick, 아, quick. 그 다음에 hand to hand 1, 2, 3, 4, 1, 2, 3, 4. 요번에는 side step 메렝게 1, 2, 하나, 둘, 셋, 넷. Double chassé 하셔서 3, 4, 3, 4. 네 걸음 걸으면서 회전하죠. 하나, 둘, 셋, 넷. 만나서 킥 놓고 chassé 세 번 하셔야 됩니다. 세 번 하고 다시 1, 2에서 toe heel swivel을 들어가기 위해서 만나게 되죠. 자, 여기서 이제 toe heel swivel 1, 2, toe, heel, swivel, toe, heel, swivel. 자, 세 번째는 toe, heel, swivel 하면 여기서 체중 그대로 놓고 다시 toe, heel, swivel. 왼발만 사용하죠. 남자 기준으로. Heel, swivel. 다시 swivel. 아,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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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quick. 자, 요번에 보여드릴 동작은 여자 회전시켜서 방향 바꿔주고 마지막 요한 variation이라는 동작입니다. 자, 여기에서 그대로 여자 사이드 보내면서 chicken walk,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천천히 and slow, slow. 약간 뒤로 데려가죠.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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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다시 내보내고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이번에는 빨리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change 하셔서 자, 이렇게 hold 바꿔주시면 여기서 이제 킥 보세요. 하나, 둘, 앞뒤로 차죠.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바로 kick ball change. 킥, 킥, 놓고 차고 사이드. 그리고 그대로 가서 꼭 마무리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될 부분이 방금도 간단하게 카운트로 말씀드린 것처럼 shadow break에서 이제 남자 뒤로 가는 동작에서 발 바꾸는 동작하고 그 다음에 여자 chicken walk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 두 부분을 빼놓고는 나머지는 특별하게 어려운 동작은 없습니다. 자, shadow break는 제가 설명을 드리고 chicken walk에 관련된 부분은 선생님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겁니다. 먼저 shadow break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보는 게 나을 거예요. 다 보이니까 두 사람이 다 보이는 게 좋으니까요. 자, 보세요. 여기서 자, stop and go를 두 번 하고 나서 자, 마지막은 똑같죠. 마지막은 여자 회전이 같은데 문제는 이제 여자가 회전이 끝났을 때 남자가 등을 막아주면 stop and go가 되는 거고, 지금은 다른 스텝을 하기 위해서 남자가 등을 막아주지 않고 지나가요. 그럼 어떻게 해요? 여자는 후진 스텝으로 남자를 기다려야 됩니다. 자, 여기서 남자 오른손 hold하죠. 여자 가볍게 당겨놓고 사이드로 지나가면서 여자는 그대로 샷세로 진행하시면 되고, 남자는 하나, 둘, 셋, 넷 코카로라 했을 때처럼 걸어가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왼발 모으면서 R1, R2. 그 다음에 천천히, 천천히. 여자는 그대로 샤세에서 나가면 마무리됩니다. 남자 뒤에 허리에 있는 손 놔주면 그대로 샤세하고, 그죠? 마무리하고. 남자는 지금 여기 포인트가 돼 있기 때문에 이 발을 데려와서 샤세를 해도 상관없고, 포인트 돼 있는 발을 그대로 데려와서 포인트하고 샤세를 해서 마무리를 해도 무방합니다. 두 가지를 다 사용을 해도 크게 상관은 없죠.
그러면 이제 그 chicken walk에 대한 설명을 한번 말씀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
자이브에서는 일반적으로 이제 chicken walk 할 때 swivel로 하느냐 포인트로 하느냐 이런 방법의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chicken walk을 하실 때 한 가지 주의를 할 점은, 그러니까 draway로 보낼 때 여성분들이 이쪽에서 저쪽을 지나가서 회전을 하게 되는데 rock and quick, quick에 회전을 하실 때, 그러니까 몸을 회전하시면서 고개까지 빨리 돌리셔야 되는데 고개를 안 돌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니까 고개를 안 돌리고 자꾸 몸만 돌리려고 하면 몸이 안 돌아가죠. 내가 진행할 방향으로. 그래서 chicken walk을 하시면 rock and quick, quick에 빨리 고개와 몸을 내 진행할 방향으로 회전을 한 다음에 앞으로 가서 그 다음에 돌아서면서 포인트, 포인트. 그 다음에 이제 quick을 하는 경우는 남성분들이 제자리에서 merengue walk을 하면서 진행을 안 하는 경우는 여자도 제자리에서 이렇게 포인트를 하면 되고요. 만약에 남성분들이 진행을 하는 경우에는 포인트를 하면서 조금씩 따라가는 방법, 아니면 swivel로 따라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남성분들의 리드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뭐 저희가 지금 자이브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실제로 동작이 어려운 부분은 없어요. 다만 이제 그 남자가 발을 바꿔야 되는 부분이나 아니면 뭐 통상적으로 여자분들이 chicken walk을 할 때 주의해야 될 부분들을 지키시면 편하게 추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